이번에 새로 출시된 신모델, 신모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작업을 진행할 차량은 봉고 쓰리 저상 탑차고요. 차 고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차량에 무거운 짐들을 많이 싣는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오늘은 어, 휠 네 개 하고 앞에 컨티넨탈 타이어, 뒤에는 금호 타이어 교체 작업을 요청을 하셔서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봉고 쓰리 저상 탑차에 장착해 드릴 휠 모델입니다. 메소드 에이엠에스 디자인이고요. 어, 이번에 새로 출시된 신모델, 신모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자인이 음, 일전에 에이에스에이 아사 휠하고 좀 비슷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요. 개인적으로 볼 때는 훨씬 더, 어, 디자인이 괜찮지 않나 생각이 드는 그런 휠 모델입니다. 여기에 장착을 진행할 타이어 컨티넨탈 십구 알 십오 패턴으로 팔 피짜리 진행을 해드릴 거고요. 후륜 쪽엔 금호 타이어 일사오 알 십삼 십 피짜리로 장착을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추가 옵션으로 선택한 휠 너트인데요. 기존의 이십삼 밀리미터 순정 막창 너트는 폐기를 할 거고요. 이십일 밀리미터 hex의 크롬 도금된 휠 너트로 교체를 진행할 겁니다. 요 메소드 에이엠에스 휠의 경우엔 이렇게 휠 디자인 부분에 예전에 머드락 휠처럼 장식 리벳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이 리벳 부분을 홈을 파놨습니다. 파놨다 보니 나중에 타이어를 빼고 낄 때 그 리벳이 깨지거나 떨어져 나가는 부분을, 그런 좀 불편한 부분을 많이, 어, 고려한, 고려한 그런 휠인 것 같아요. 깔끔하게 가공 처리가 돼 있네요.
네, 경북 상주에서 방문 주신 우리 차주분입니다. 어, 메쏘드 에이엠에스 휠 교체 작업 완료가 됐고요. 전륜 쪽에는 컨티넨탈 타이어 팔 피짜리가 들어갔고요. 후륜 쪽에는 금호 타이어 포트란 십 피짜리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후륜 쪽 옵셋 마이너스 백십짜리 휠 제원이라서 어, 차량 적재함 라인 딱 알맞게 세팅이 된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자동차 검사에서도 문제없는 그런 휠 타이어, 어, 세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전륜 쪽에 장착해드린 컨티넨탈 타이어는, 어, 마일리지도 많이 나오고요. 어, 광폭 느낌이 나는 타이어라서 동일한 봉고차에 장착한 동일한 사이즈라 하더라도, 어, 운행감이 상당히 괜찮은 그런 타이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경북 상주에서 올라오신 차주분이시고요. 작업 과정 다 지켜보셨는데 휠 교체된 모습 보시니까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우, 대표님이 너무 꼼꼼하게 해주셔서 너무 좋습니다. 실도 너무 이쁘고 감사합니다.
아, 마음에 드시고요.
네.
네, 이렇게 해서 봉고 쓰리 저상 탑차에 교체 장착해드린 메쏘드 에이엠에스 신모델입니다. 아, 교체 작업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